어. 아, 다들 컨디션은 어떠신가요? 예, 몸이 말이 아니죠. 예, 저도 입술 여기 다 터지고 아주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예, 식사는 하셨어요? 잠들은 다 자셨어요? 아, 우리가 이제 전도축제를 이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. 요번에 이제 오신, 새로 오신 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또 맞이하느냐가 참 중요한 이제 숙제로 남았는데, 이번 주 주일에, 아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저희가 설문지를 준비를 했습니다. 설문지 안에, 어, 저희가 그 전도축제 이후에 따로 이렇게 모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면서 어떤 것을 느꼈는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설문지를 작성할 수 있으니까요. 또 작성해 주신 분 두 분에게 소정의 선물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주가 진짜 제일 중요한 예배입니다. 예, 새로운 분들 우리가 자세하게는 잘 모르지만 이들이 외로운 타지 생활 어떤 상황인지는 자세히 모르겠어요. 그런데 잘 이 교회에 하나님의 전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 또 그리고 관심으로 또 사랑으로 또 잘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볼 때 희망을 봤어요. 이십삼 년도가 참 기대가 됩니다. 우리는 선두주자 경암 청년부였습니다. 네, 네. 다시 다시. 우리는 선두주자 경암 청년부였습니다.